생명의 샘가에서는 디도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으로 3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너희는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라는 주제입니다. 본 단락은 그리스도인들이 일반 사회생활에서 지녀야 할 태도와 선한 삶을 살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죠. 먼저 1절에서 2절은 정부나 일반 사회생활을 위한 지침입니다. 바울 서신과 공동서신에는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의 각 구성원으로서의 지켜야 할 윤리뿐만이 아니라 시민의 일원으로서 지녀야 할 덕목과 윤리에 대해서 권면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바울은 그레데 교회의 성도들에게도 하늘의 시민인 동시에 이 땅에 사는 시민으로서 지켜야 할 생활 지침을 제시하죠. 우선 위정자들에게 대한 윤리는 순종하는 것임을 밝힙니다. 당시 사회적인 정황으로 볼 때 그레데인들은 로마 통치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끊임없이 폭동, 살인 등에 가담하여 격렬하게 저항을 했습니다. 바울의 교훈은 예수께서 로마의 식민 통치하에 있었던 유대인들을 향하여 납세에 관한 교훈을 주시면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셨던 말씀과 의미를 같이 하는 교훈이죠. 즉 국가란 하나님께서 인간 타락 이후로부터 세상 끝날까지 한시적으로 세상이 당신의 일반 은총적 섭리에 의해서 유지되도록 하시기 위한 방편으로 허락하신 사회제도입니다. 국가가 요구하는 것이 악을 행하는 것이라면 성도들은 맞서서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배치되지 않는다면 성도들은 마땅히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마음으로 그것에 순복하여야 합니다. 디도에게 바울은 먼저 그레데 성도들이 통치자들과 집권자들에게 복종하고 모든 선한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2절에 언급한 네 가지 사항도 대사회 관계에 있어서 기본적 덕목이죠. 서로 비방하지 말라는 것, 다투지 말라는 것, 너그럽게 용서하고 받아들이라는 것, 모든 사람에게 언제나 온유함으로 대하게 하라고 한 네 가지의 내용. 이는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모습이지요. 이제 3절에서 7절까지는 너희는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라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자신도 전에는 미련했고 순종할 줄 몰랐고 자주 잘못된 길로 빠졌고 여러 가지 정욕과 쾌락의 종이 되었고 악의와 시기심을 가지고 세월을 보냈고 남에게 증오를 받았고 서로 미워하면서 살았다고 고백하죠. 그러나 이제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날 때, 곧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5절에서 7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심과 사랑을 나타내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무슨 의로운 일을 했다고 해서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5절에서 7절 내용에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라고 했는데 이 긍휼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말하죠.
또 중생의 씻음으로 라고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세례를 의미합니다. 바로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의 마음속에 심어지고 영혼의 기질이 거룩하게 되어 움직이게 하셨다는 것이죠. 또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도의 성화 과정을 가리키죠. 중생의 씻음, 깨끗게 하심은 즉각적이고 단번에 이루어지는 반면 성화의 과정은 한평생 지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화의 과정을 주도하시는 이는 성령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바울은 이같이 말을 한 거예요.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풍성하게 부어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은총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이제 갖게 되었고 상속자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바랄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만유의 상속자이시며 성도들은 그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상속자가 된 것이지요. 사랑하는 생카가족 여러분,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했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착한 행실을 보일 수 있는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